유하. 식용버섯인가 독버섯인가 맞추는 거. 이거 식용버섯. 느타리버섯. 이거? 이거 식용 아니면 뭐라 해야 돼? 식용 아님. 독버섯이라 쳐야 되는구나. 독버섯. 딱 봐도 화려해 보이잖아. 딱 봐도 이거 먹으면 죽을 것 같죠? 독버섯. 이게 식용이라고? 피즙 갈색 깔때기 버섯? 이게 식용이라고? 이거 먹을 수 있어? 안 될 것 같은데? 먹으면 진짜 바로 피즙 나올 것 같은데? 어? 이거 <laughs> 한번 굶어 죽었고. 잠시만. 이 닭뼈세 같이 생긴 건 뭘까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독버섯 아닐까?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 그치. 이거 망태버섯이야. 망태버섯. 내가 알아. 이거 독버섯이야.
No.
망태버섯. 식용이네? 이거 먹는 거였어요? 으씨, 이름은 왜 알고 있는 거야? 얘는 식용이지. 딱 봐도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죠?
음?
아닌가? 독 같다고? 식용 같은데? 이건 먹어도 될 것 같아. 죽었다. 이거는 독버섯이라고? 식용이라고? 내가 볼 때는 얘 지금 너무 화려해. 너무 화려해. 먹어달라고 지금 하고 있어. 머리 이렇게 정돈된 거 봐요. 얘는 독버섯이야. 맞네? <laughs> 그래, 너무 가지런하게 잘 정돈돼 있어. 나 맛있어 보이지? 약간 이런 느낌. 꼬시고 있는 그 느낌이 있어. 이런 애들 독버섯이야. 와씨, 이거는 진짜 먹으면 죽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거 먹고 살아남은 사람 사람 아님. <laughs>
Huh?
A few inches later.
제발 버섯. 음식 먹고 살아남은 사람 아님. 내가 사람 아니었고. 이거 산에 가면은 많이 있는 거 아니야? 나무에 많이 펴 있는 거? 근데 펴 있는 걸 많이 봤지 이걸 먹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 아니야. 이거 진짜 산 등산하면은 바닥에 많이 깔려있거든? 사람 다 그냥 밟고 지나간다니까? 이건 절대 식용일 수가 없어요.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안 먹고 그냥 밟고 다닌다고? <laughs> 아니, 사람들 요즘에 너무 삶이 풍요로워. 그러니까 이런 걸 안 먹지.
이게 아까 화려해서 세발버섯 같은 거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7발이거든? 7발버섯 해가지고 식용일 것 같아. 왜냐면 아까 세발버섯도 독버섯 같았는데 사실은 먹을 수 있잖아. 지금 얘는 발이 7개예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gasps> 내가 맞춤. 님들 발 많은 애들 먹으세요. 족발, <laughs> 족발, 닭발, 세발, 바다 말미잘 이렇게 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발들이야. 저런 거 먹을 바에는 그냥 굶을게요. 그냥 굶어 죽을게요. 얘는 뭐야? 얘도 독일 것 같아. 뭔가 짐승들이 딱 주워먹기 좋게 생기지 않았어요? 뭔가 이렇게 딱 곧게 뻗어가지고 지나가다가 딱 먹기 좋게 생겼어. 풀 위에로 이렇게 약간 우쑥 솟아있잖아. 숨어있지 않잖아, 얘가. 위로 자랐잖아. 이거는 독버섯이야. 봐봐, 맞다니까? 이게 약간 숨어있고 귀엽고 깜찍하고 약간 잘 안 보이고 뭉땡이로 이렇게 좀 이렇게 모여있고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은 식용인데 얘는 지금 봐봐. 자기 먹어달라고 위로 솟아있잖아. 이거를 먹을 사람이 있을까? 되게 불쾌하게 생겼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말미잘버섯도 먹는데 이것도 먹겠지, 그치? 버섯 이렇게 <laughs> 잘못 썼어. 식용이라 쳐야 되는데 버섯 이렇게 <laughs> 버섯. 이건 뭐지?
음?
아, 얘도 약간 닭발버섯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 식용인가 보다. 식용. 진짜야. 발 모양은 먹어도 되는 건가? 이거 그 노루궁뎅이 버섯 아니야? 노루궁뎅이? 식용. 맞네. 이거는 너무 유명한 애라 알겠죠? <clears throat> 나 이렇게 생긴 거 먹어본 적 있는 것 같아. 아빠가 따와서 나 준 것 같은데? 이거 식용이야 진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laughs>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laughs> 아빠가 떨어졌는데? <laughs> 아, 좀 비슷한 다른 애였나봐. <laughs> 상위 41%. 이미 뒤졌어. 명탐정 코난이 되어서 범인을 찾아보자. 범인, 시민, 아, 그냥 얼굴 보고 알아맞추는 건가? 이거는 딱 범인인 느낌이 나는 게 이런 사람들 이렇게 눈 감고 있다가 눈 팍 뜨면서 갑자기 인상 확 변하는 거 알지? 느낌 왔어. 범인.
이 사람은 범인이 아니야. 억울하게 몰려가지고 저 아니에요 하는 그런 느낌. 시민. 와, 나 왜 맞춤? 이 사람 범인이야. 선한 척 웃고 있지만 사실은 숨기고 있는 거지. 범인이야. 무고한 시민 한 명을 사살했습니다. 뭔가 나 무고죄 스택 쌓였어. 피해자상? 그런가? 시민? 좀 누굴 이렇게 약간 억울하게 생긴 사람들이 범인이에요. 진짜 억울하시겠다. <laughs> 이런 약간 표독스럽게 생긴 사람들이 마음이 따뜻할 때가 많아. <laughs> 다시 이렇게 순한 사람들이 배신하기가 딱 좋아요. 범인. 아, 봐봐. 이 사람 컨셉이 너무 과해. 봐봐. 무슨 막 손에 뭐도 얹고 있고 얼굴 너무 힘줘서 그렸어. 이런 사람은 페이크예요. 시민. 원래 범인은 약간 안 튀려고 행동하지 않나? 잡히려고 안달이 났구만. 누나는 이쁘니까 시민, 누나는 범인이어도 괜찮아. 야! 그게 맞아요? <laughs> 자, 다음. 이 사람 지금 땀 흘리고 있죠? 범인이에요. 그냥 더웠나봐요. 이 사람 눈 사이가 좀 넓은 게 수상해. 범인.
Quadra kill.
앞트임을 좀 해야겠어요. 아까 그 표독스러워 보이는 누나도 범인이었잖아. 이 사람도 범인이야. 이거 맞잖아. <gasps> 저 눈빛이 범인의 눈빛이네. 이 사람 뭉치 닮지 않았어? 뭉치 닮았는데? 그럼 시민일 수밖에. <laughs> 뭉치 닮지 않았어요? 그죠? 내가 아까 봤는데 너무 진하고 과하게 생긴 사람들은 범인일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이 사람 코에 특징이 있잖아요. 나는 일반적으로 범인이면 좀 더 그냥 평범하게 생겼을 줄 알았는데 코난에서는 아닌 것 같아. 저 코를 봐요. 뭔가 수상하죠. 범인이야. 그냥 코가 큰 사람이었고. 이 사람 진짜 수상해 보인다. 그지 않아? 이 사람도 지금 주위 둘러보는 거 봐. 범인이야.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마세요, 님. <laughs> 눈이 진짜 순해 보인다. 뭔가 이럴수록 의심을 해야 돼. 이거 범인이야. 그치, 그치. 얘 범인이다에 치치 맥주 두 캔 건다 까비. 이 사람은 의외로 시민일 거야. 그 약간 양아치 날티나 보이지만 사실 속은 따뜻한 사람인 거지. 그런 반전을 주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짜잔.
범인이었네. 범인은 범인답게 생겼잖아. 개나 <laughs> 개나 이 사람은 시민 같아 보이는데? 이런 사람이 범인이면 너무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실눈캐 맞아, 내가 초반에 그 실눈캐도 범인이었단 말이야. 관상이 연쇄살인이라고? 얼굴이 피해자라고? 고민되는데? 근데 나는 실눈에 한 번 걸겠어. 범인이야. 잠깐 웃고 있었나봐. 실눈이 아닌가 본데? 상위 71%. 밈 지방령 테스트. 나 이런 거 진짜 모르는데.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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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뭐더라? 까먹었다. 아, 봤는데? 나 이 첫 번째 멘트. 아, 맞네. 그냥 조토피. <laughs> 슈, 슉, 슉, 시발. 오답이라고? 맞았잖아. 슉. 아니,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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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이거 어떻게 맞춰?
A few inches later.
이거, 너굴매니. 아! 너굴매니면 맞잖아. 실례가 안 된다면 아이스크림. 아, 이거 어떻게 다 끝까지 써?
A few moments later.
뭐 하면 돼 하는 거 아니야? 뭐 하면 돼 하는데. 뒤지면 돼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맞지 않아요? 죽어버리면 그만이야. <laughs> 하면 그만이야. 오늘 밤 뭐 내가 무너졌어? 오늘 내가 무너졌어? 막 이런 거 아니야? 뭐 오늘 내 세상이 <laughs> 왜 이렇게 잘 알아? 이건 뭐야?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뭘까? 이거는 진짜 처음 본다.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이거 안다고? 처음 봐. 방사스. <laughs> 서양 왕사슴 guys. <laughs> 틀린 말 하나도 없지. 아니, 왕사슴 guys. 왕사슴 그리고 guys. 응. 니들은 결혼하지 마라 진심이다. 왜? 씨발 그냥 하지 마. 맞나? 아니네. <laughs> 아니네. 아, 어차피 비슷하네요. 다리만 보고 성별 맞추기. <laughs> 이게 뭐야? 나 이런 거 잘해. 이거는 남자야. 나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